안녕하세요. 이편한 까치부동산입니다. 2022년 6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관악중앙하이츠포레를 소개해드릴게요. 82세대 중 24평형이 42세대로 가장 많아요. 관악구 신축 첫 입주 아파트로 봉천역 8분 거리 신혼용으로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총 82세대 중 주차는 75세대로 그래도 공간이 넉넉하고요. 모두 다 남향으로 환하고 환기 잘 되는 판상형 구조입니다. 지상 7층에 두 개 동 아파트로 서울시에서 처음으로 가로정비구역 재건축이 된 아파트입니다. 24평형은 방 셋, 거실, 욕실 둘, 발코니 2개로 다 확장형입니다. 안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에 하이브리드 쿡탑 가스레인지, 광파 오븐레인지와 발코니에 천정형 전동 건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홈 시어터 시스템으로 일괄 소등 및 가스 제어 등을 할 수 있습니다. 환한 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살 그득한 집입니다. 주방에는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를 넣어둘 자리가 있고요. 수납 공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주방 옆에는 발코니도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현재 중앙하이츠포레의 전세 시세는 1층은 5억 5천부터 6억 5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주가 가까이 오고 분양대금을 내어야 하므로 가격 조정은 가능할 듯합니다. 월세 시세는 1억에 150에서 160 상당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매매는 딱 한 개 10억에 나와 있습니다. 관악구에 하나밖에 없는 신축 첫 입주로서 관악중앙하이츠포레 아파트 전월세 시세 문의는 항상 이편한 까치부동산을 연락주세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관악구 신축 첫 입주 관악중앙하이츠포레 24평형입니다. 현관 전실에 슬라이드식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신축 첫 입주라서 아주 깔끔한 관악중앙하이츠포레 구경하러 오세요. 관악중앙하이츠포레 모든 것을 상담하실 땐 언제나 이편한 까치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